수많은 생물들이 살고 있는 바다, 그 중에서도 인간이 개척하지 못한 곳 심해. 빛도 제대로 들어오지 않으며 산소도 희박해 생물이 살 것 같지 않은 이곳 심해에는 과연 어떤 생물들이 살고 있을까요? 그렇습니다. 오늘은 요청이 참으로 많았던 심해에 서식하는 미지의 생물들 top nine입니다. 심해에 서식하는 미지의 생물 구 위 통안어. 오늘 서운한 일을 굉장히 많이 겪은 듯한 표정의 통안어. 뭔가 불쌍해 보이는 저 눈, 저거 사실 콧구멍입니다. 진짜 눈은 머릿속에 있는 초록색 알사탕처럼 생긴 덩어리가 눈이죠. 안구 바로 밑에 하얀 부분은 작은 거울의 역할로 적은 양의 빛을 모아 어두운 심해에서 시야를 확보한다고 합니다. 이 큰 눈 덕에 어두컴컴한 심해에서도 다른 생물들에 비해 먹이를 찾거나 적을 피하는데 많은 도움을 받는다고 전해지죠. 이 눈은 거의 자유자재로 돌릴 수 있기 때문에 투명한 머리를 통하여 위쪽을 바라보는 것도 가능하다고 전해집니다. 어, 이거 괜찮은 진화 같은데? 보통 육백 미터에서 팔백 미터 심해에 살고 있으며 개복치처럼 덩치가 몹시 클 것 같은 이미지와는 달리 이십 센티미터를 넘기는 개체가 드물다고 합니다. 참고로 통안어는 해파리를 먹고 삽니다. 심해에 서식하는 미지의 생물 팔 위 초롱아귀. 심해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종입니다. 괴기스럽게 생긴 모습과 머릿속에 붙어있는 빛이 나는 촉수. 다시 봐도 못생겼다 진짜. 무튼 초롱아귀는 빛이 나는 촉수로 먹이를 유인해 잡아먹는 아주 지능적인 물고기입니다. 지난 백 년간 해양생물학자들에게 초롱아귀는 해변으로 사체가 떠밀려오거나 또는 우연치 않게 잡히는 경우를 제외하곤 정말 보기 힘든 존재였죠. 얼마 되지 않는 표본을 관찰하면서 생물학자들은 두 가지 이상한 점을 깨닫게 됩니다. 첫 번째 사실은 모든 표본이 암컷이라는 점이었고, 두 번째 사실은 대부분 성어에는 이상하게 생긴 살덩어리에 기생체가 부착해 있다는 점이었습니다. 이 기생살덩어리는 사실 초롱아귀의 수컷입니다. 초롱아귀 암컷은 평균 육십 센티미터로 심해에서 압도적인 크기로 위협할 만한 것은 거의 없죠. 하지만 초롱아귀의 수컷은 평균 사 센티미터이며 작고 무력하다고 합니다. 자생이 불가하죠. 그렇기에 수컷은 평생 암컷에게 기생하며 살며 기생을 시작하게 되면 수컷 초롱아귀는 후에 모든 내장이 사라지고 정소 하나만 남아 생식 능력만 갖추게 된다고 합니다. 보통 암컷 한 마리당 여러 마리의 수컷이 기생한다고 하네요. 음, 저는 초롱아귀 수컷처럼 되지 않겠습니다. 열심히 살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심해에 서식하는 미지의 생물 칠 위 blowfish. 축 늘어진 피부에 사람과 비슷한 이목구비를 가진 세상에서 가장 못생긴 물고기 blowfish. 스폰지밥 징징이 아냐? 무튼 이 친구는 사실 오명을 쓰고 있습니다. 자신이 서식하는 육백 미터에서 천 미터의 심해에서는 이렇게 안 생겼죠. 일반 물고기와 비슷하게 생겼습니다. 이렇게요. 하지만 물 밖으로 나오면 압력의 영향을 받아 외모가 괴랄맞게 변한다고 합니다. 괴랄맞게 변하는 이유는 부력을 유지하기 위해 물보다 작은 밀도의 젤리 같은 덩어리로 몸이 구성되어 있는데 물 밖으로 나오게 되면서 몸을 이루고 있던 물컹물컹한 물질들이 퍼지게 되면서 둥둥 불게 되죠. 이러한 몸 구성 덕에 둥둥 떠다니는 헤엄을 칠 수 있고 헤엄을 칠 때 에너지 소모량이 거의 없다고 합니다. blowfish는 삼십 센티미터 정도의 크기이며 마린 스노우를 먹고 살죠. 마린 스노우란 표해수층에 사는 생물들의 죽은 사체나 배설물이 눈처럼 되어 심해에 내리는 것을 말합니다. 심해의 생물들에겐 꼭 필요한 생명줄 같은 존재랍니다. 아참, blowfish는 못생긴 동물 보호협회에서 세상에서 제일 못생긴 물고기로 선정된 네임드 물고기입니다. 못생긴 동물 보호협회는 뭐야, 나도 보호해줘. 심해에 서식하는 미지의 생물 육 위 마귀상어. 괴랄맞게 생긴 이 상어, 코가 길고 주둥이가 튀어나와 있는 모습이 고블린을 닮았다고 해요. 고블린 상어라고 불립니다. 한국에서는 마귀상어라고 불리죠. 보통 마귀상어 하면 대단히 못나 보이곤 하는데 사실 평상시에는 일반적인 상어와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먹이를 잡을 때 입이 앞으로 돌출하는데 이때 괴랄이라는 단어에 아주 걸맞는 생김새를 하게 되죠. 생긴 건 천하제일 무술대회 일장 먹게 생겼지만 상어 중에선 다소 온순한 편에 속하며 치악력도 생각보다 약하다고 하네요. 식인상어가 되기엔 무리가 있을 것 같네요. 이 친구는 살아있는 화석으로도 불립니다. 그 이유는 일억 이천오백만 년 전 지구상에 존재했던 마귀상어과 중에서 유일하게 살아남은 종이기 때문입니다. 참 귀한 종이죠. 몸 길이는 삼 미터에서 사 미터까지 자라며 가장 무거운 개체의 기록은 삼백 킬로그램, 길이는 칠 점 사 미터였다고 하네요. 일반 사 미터에서 오 미터 정도 되는 백상아리가 일 톤이 넘는다는 걸 생각해보면 꽤나 슬림한 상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마귀상어는 주로 천이백 미터의 심해에 서식해 목격된 사례가 드문 희귀종입니다. 심해에 서식하는 미지의 생물 오 위 풍선장어. 몸에 비해 굉장히 거대한 입을 가지고 있으며 이러한 입은 두 배 이상의 크기를 가지고 있는 먹이를 통째로 삼킬 수 있죠. 그렇기에 이명으로는 큰입장어, 꿀꺽장어라는 이름도 있습니다. 이 친구들은 보통 이 미터가 넘습니다. 근데 두께도 얇고 길이만 이 미터라 별로 안 큰 것 같은데 라는 생각이 드시나요? 저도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심해에서 이 미터면 굉장히 거대한 크기라는 거 알고 계셨나요? 거기다 내장도 신축성이 뛰어나 자기 전체 몸 길이보다도 길게 늘어나는 게 가능하다고 합니다. 이런 것들을 종합해봤을 때 풍선장어는 심해에서 독보적인 존재로 보이네요. 하지만 이미지와는 다르게 근육이 약해서 물고기를 쫓아가서 잡아먹는 것은 불가하며 꼬리에 발광기가 있어 이것으로 먹이를 유인해 잡아먹는다고 합니다. 생긴 건 끝까지 쫓아가서 어떻게든 할 것 같이 생겼는데 말이죠. 풍선장어는 백오십 미터에서 천팔백 미터 심해에 서식한다고 합니다. 심해에 서식하는 미지의 생물 사 위 귀신고기. 현재까지 발견된 해양생물 중에서 신체 비율과 비교했을 때 가장 긴 이빨을 가진 동물 귀신고기. 딱 봐도 섬뜩해 보이죠? 뭐든 앙 하고 씹어먹을 것 같이 생긴 이 물고기. 이러한 이빨은 높은 포획력과 살상력을 지닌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다만 이빨 구조상 놓치지 않는 목적일 뿐 먹이를 뜯어먹기엔 부적합한 이빨이라고 합니다. 생긴 건 상어도 뜯어먹을 것처럼 생겼는데 말이죠. 실제 크기도 십오 센티미터 전후로 자라기에 만날 일이 있을지 모르겠지만 일 대일로 싸우면 제가 이길 것 같은데요. 이 대일은 질 것 같고. 보통 심해 생물들은 에너지 소비를 최소화하기 위해 부드러운 몸체를 가진 것이 일반적입니다. 귀신고기는 이례적으로 온몸에 날카로운 가시로 무장하고 있죠. 또한 최저산소층에 심해어들과 다르게 비교적 빠르게 이동할 수 있는 방식으로 진화했다고 합니다. 수심에도 강한 편이라 성어는 사천 미터 심해까지도 들어가고 치어의 경우 수미터 단위의 얕은 바다까지도 올라옵니다. 뭐 이런 살아남기 좋은 조건으로 심해어로는 드물게 전세계에 고루 분포하는 종이라고 합니다. 심해에 서식하는 미지의 생물 삼 위 black swallower. 이 친구의 이름 black swallower, 한국어로 번역하면 검은 삼키기. 턱에 혹을 단 것처럼 생긴 이 물고기는 이름에 걸맞는 행동을 합니다. 자신의 몸의 두 배가 넘는 물고기도 먹을 수 있고 자신의 몸무게의 열 배 이상 무거운 먹이도 먹을 수 있죠. 일반적인 어류는 자신보다 큰 상대는 먹이로 보지 않는 편인데 black swallow는 아주 이례적으로 자신보다 큰 상대방을 먹어치우게끔 진화했으며 이런 충격적인 사례들도 발견되죠. 와우. 이 black swallow의 사이즈는 십구 센티미터, 위장 안에 있는 갈치의 사이즈는 팔십사 센티미터였다고 합니다. 무튼 이러한 특성으로 black swallow는 작은 사이즈임에도 불구하고 동일 사이즈 심해어 중 매우 상위 포식자가 되었죠. 다행스럽게 이 친구는 평균 길이 십 센티미터, 최대 몸길이 이십오 센티미터의 소형 물고기입니다. 사람을 삼키진 못합니다. 안심하세요. 보통 수심 칠백 미터에서 이천칠백사십오 미터 정도에 서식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심해에 서식하는 미지의 생물 이 위 black dragonfish. 남반구 열대 및 온대 해역의 수심 삼백 미터에서 이천 미터에 널리 분포하는 black dragonfish. 딱 보기에도 이질적으로 생긴 이 친구는 굉장히 영특하게 진화를 이룬 물고기입니다. 턱에 수염 비슷한 게 달려있는데 이는 발광기관 역할을 합니다. 먹이를 끌어모을 미끼죠. 이를 통해 먹이가 꼬이면 그때 앙 하고 잡아먹습니다. 또한 몸 곳곳에 빛이 나는 점이 있는데 이는 천적에게서 벗어날 때 사용된다고 합니다. 빛을 점점 작게 비추어서 멀리 도망가는 것처럼 혼동시킨다고 하네요. 원근감을 느끼게 하는 건가? 생긴 건 괴물이어도 영특한 건 삼국지 제갈량 버금가네요. Black dragon fish의 채집 개체의 일반 사이즈는 사십 센티미터 전후, 대형으로 잡힌 개체는 육십삼 센티미터까지 있다고 합니다. 이는 암컷에 속하고요. 앞서 말씀드린 턱수염 있는 개체 역시 암컷입니다. 턱수염이 있는 암컷 매력적인데요? 수컷은 오 센티미터에서 팔 센티미터로 매우 소형으로 자란다고 합니다. 심해어의 수컷들은 왜 이렇게 약한 것 같냐. 그리고 보통 새끼하면 뭔가 지켜주고 싶은 외형이 일반적이죠. 하지만 이 녀석의 치어는 굉장히 이질적으로 생겼습니다. 스폰지밥 달팽이의 눈에 얇은 몸, 뭔가 지켜주고 싶다는 생각이 절대 안 드네요. 너를 보면 기생수가 떠올라. 나보다 세 보이는걸. 과학자들은 성체와 너무 다른 외형에 과거 발견 당시에는 동일종이라는 생각조차 할 수 없었다고 합니다. 심해에 서식하는 미지의 생물 일 위 흡혈 오징어. 뱀파이어 오징어. 이름만 들었을 때 피를 빨아먹는 아주 독한 오징어 같습니다. 하지만 이름과 다르게 피를 빨아먹지도 않으며 크기도 칠 점 구 센티미터에서 십이 점 일 센티미터 정도 되는 아주 작은 귀여운 녀석이죠. 이러한 이름이 붙은 이유는 빨갛고 빛나는 눈을 가지고 있으며 다리와 다리를 연결하는 넓은 막의 생김새가 박쥐를 닮았고 다리의 빨판은 갈고리나 송곳니처럼 생겼기에 이러한 이름이 붙은 것이죠. 참으로 귀엽게 생겼는데 반전이 있습니다. 적을 위협할 때 몸을 확 뒤집어 동그랗게 말아버립니다. 그렇게 되면 이렇게 무섭게 생긴 공 비슷한 것이 되는데 이렇게 하면 심해에서 자신의 몸을 감출 수 있다고 하네요. 뱀파이어 오징어는 천오백 미터에서 이천오백 미터 심해에 살며 두 개의 긴 조직을 이용해 마린 스노우를 먹고 산다고 합니다. 미지의 세계 심해! 아직 밝혀진 게 거의 없어 한번 내려갈 때마다 열다섯 종의 새로운 생물들이 발견될 정도라고 합니다. 사람들의 손길이 하나도 안 닿은 것과 다르게 심해에선 플라스틱 쓰레기가 발견되곤 하는데요. 참으로 안타깝습니다. 괜스레 반성하게 됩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영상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릴게요. 이상 차트로 말하는 남자 차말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